안녕. 클라스가 다른 영어 에픽클래스의 카이쌤이야. 이번 시간 벌써 십사 강이고 십사 강에서는 정말 정말 중요한 이 가주어라는 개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야. 자, 가주어라고 하면은 너가 문법 수업을 듣든 구문 수업을 듣든 간에 선생님들이 정말 강조한 개념일 거야. 실제로 나도 영어의 모든 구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구문 딱 하나만 꼽아라. 그럼 나는 무조건 이걸 꼽을 것 같아. 그만큼 영어에서 정말 자주 나오는 구문인데 생각보다 얘를 제대로 해석하는 학생들이 많이 없어. 왜냐면 우리말에 없는 개념이거든. 그래서 이번 시간은 정말 중요한 거 배우니까 따라와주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번 시간이 to부정사 마지막 시간이야. 비록 이 to부정사라는 단어는 책에 보면은 뒤에 스킬이 하나 더 있어. 근데 사실 얘는 to부정사랑 일도 관련이 없거든. 끼워 팔기 한 거야. 그래서 너가 이번 수업만 딱 들으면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to부정사를 해석할 수 있다 라고 파악을 해주면 돼. 그래서 마지막이니까 마무리도 되게 중요한 거 배운다 라고 생각해주면 되고, 그리고 이 가주어라는 개념 있잖아. 우리 수업에서 정말 약속할 수 있어. 너가 딱 앞으로 오 분만 듣잖아? 오 분? 그러면은 앞으로 평생 절대 안 까먹게 얘기해줄게. 가주어는 정말 쉽게 설명할 수 있거든. 자, 바로 설명 들어갈게. 보통 가주어는 일단 개념이 뭐냐라고 물어보면은 문법책에 이렇게 나와. 주어가 길어지면은 뭐 주어가 to부정사일 수도 있고 that 덩어리일 수도 있는데 주어를 문장의 맨 뒤로 보내고 그 자리에 자리만 차지하는 it을 쓴다. 이때 it을 가주어, 그리고 이 to부정사 또는 that 덩어리를 진주어라고 부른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 설명이 학생 입장에서 별로 와닿지가 않지. 일단 정보가 너무 많으니까 뭐라는지 모르겠고, 무엇보다 대체 왜 이 짓을 하는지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아니, 주어가 길면은 왜 문장에 보내고 그 자리에 it을 넣고 왜 영어에서는 이렇게 복잡하게 문장을 만드냐. 그냥 이런 거 없이 그냥 쓰는 게 더 쉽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궁금하지 않니? 주어가 길면은 영어에는 뒤로 가는데 왜 문장에 뒤로 보낼까? 어, 궁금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왜냐면은 이 의문만 해결이 되잖아? 그러면은 너가 가주어를 평생 기억할 수 있어. 외우는 게 아니라 이해하면 되거든. 자, 왜 그런지를 보여줄게. 예문으로 보여줄 건데 영어 예문이 아니라 우리말 예문으로 보여줄게. 있잖아. 하루 종일 누워가지고 침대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뒹굴뒹굴 하다가 넷플릭스 보고 유튜브 보고 핸드폰 보고 배고프면은 이제 배민에서 치킨 시켜 먹고 이런 게 좋을 것 같아, 싫을 것 같아? 어, 좋아, 싫어? 나는 엄청 좋아. <laughs> 나는 하루 종일 이렇게 침대에 누워서 유튜브 보고 뒹굴뒹굴 하는 게 너무 좋아. 이런 문장을 말할 수 있잖아. 실제로 내 꿈이 진짜 돈 많은 백수가 돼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게 꿈이거든. 자, 근데 중요한 건 이거야. 내가 방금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뭐 하루 종일 누워서 넷플릭스 보고 유튜브 보고 뒹굴뒹굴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되게 듣기가 편했어? 아니면 되게 답답했어? 듣기 편했어? 답답하지 않았니? <laughs> 약간 고구마 먹은 것처럼? 답답했을 거야. 근데 왜 답답했냐? 말이 너무 길어가지고 답답한 거지. 다시 말해서 주어가 길어가지고 답답한 거야. 내가 뭐 하루 종일 누워가지고 침대에서 뭐 게임하고 넷플릭스 보고 뭐 하는 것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 근데 이 뒤에 마지막 말만 살짝 바꾸면은 완전 문장이 반대뜻이 돼. 예를 들어서 정말 좋다 대신에 정말 건강에 안 좋다 라고 말하면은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반대가 되겠지. 그러니까 너가 주어가 길어졌기 때문에 결국 하고 싶은 말은 주어 뒤인데 주어가 너무 기니까 이 문장을 다 듣기 전까지는 그래서 그게 좋다는 건지 나쁘다는 건지 이게 캐치가 안 되니까 답답했을 거라고. 영어도 마찬가지야. 모든 문장이든 주어가 길어. 그러면은 읽는 사람이 답답해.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은 이라고 하면은 중요한 거는 그게 좋다는 건지 나쁘다는 건지를 알고 싶은데 그걸 모르니까 굉장히 불편하다는 거지. 영어로 옮기면 이렇게 돼. To stay in bed watching YouTube all day is great. 뭐 침대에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하고 뒹굴뒹굴 하고 유튜브 보는 것은 아주 좋다라는 거지. 근데 원어민들은 이 문장을 보면 불편하다고. 왜? 이 문장의 주어가 뭐야? 이 문장의 동사가 is니까 이 앞에가 주어겠지. 그러니까 주어가 길기 때문에 얘는 더 길어질 수도 있잖아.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은 좋다라는 거니까 이 문장을 다 읽기 전까지는 글의 핵심이 안 보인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원어민들이 어떤 생각을 했냐? 이런 생각을 한 거야. 아, 이 문장이 보기 굉장히 더러워. 주어가 너무 길어. 그러면은 얘를 뒤로 보내버리자 라는 생각을 한 거지. 자, 그러면 문장이 훨씬 깔끔해진다. 좋다 부터 먼저 나오는 거야. 왼쪽에서 오른쪽에 있잖아. 어, 좋다. 뭐가 좋은데? 침대에 누워가지고 유튜브 보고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뒹굴거리고 등등등등 하는 것은 좋다 라고 말하면은 어때? 문장이 훨씬 편하지 않아? 대충 우리가 문장을 다 읽기 전에 아, 이 뒤에 게 좋다는 거구나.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정말 좋다는 거구나. 나도 동의해. 이런 식으로 글의 핵심이 보인다라는 거잖아. 그래서 영어에서는 주어가 길면 뒤로 가는데 읽기 편하라고 뒤로 가는 거지. 그러면은 이제 문장의 핵심 먼저 보이잖아. 아니면 여기 나쁘다가 있으면 나쁘다 먼저 볼 수 있는 거지. 자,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 이 문장 봤을 때 되게 자연스러워 아니면 이상해? 누가 봐도 이상하지. Is great로 시작하면 불편하잖아. 왜? is는 동사인데 앞에 주어가 없어. 그래서 영어에서는 아, 그래서 주어 자리에 뭔가 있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 자리에 가장 만만한 대명사를 쓰자라고 생각한 거지. 가장 만만한 대명사 뭐야? 딱 두 글자짜리 it을 쓰자라고 생각한 거지. 그래서 여기 it이 가주어가 되는 거야. 왜 가주어야? 가짜 주어니까. 얘는 자리만 차지하는 진- 가짜 주어고 뒤에가 진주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왜? 얘가 진짜 주어니까. 근데 얘는 뒤로 간 거야. 읽기 편하라고. 일단 좋다부터 받고 시작을 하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게 막 장황하게 이어진다라는 거야. 이 원칙을 알면 너가 가주어를 절대 안 까먹을 수가 있어. 자, 그래서 가주어가 it이고 뭐 여기 뒤를 진주어다라고 하는데 이 용어는 사실 몰라도 돼. 항상 얘기하지만 중요한 건 용법이 아니라 해석인 거지. 이게 진짜 중요해. 이렇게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되게 많아. 이렇게 알고 있는 학생들도 많고. 아, 여기 it은 가짜 주어네. 그러면은 it이 가주어로 나왔을 때 it을 해석하지 않는다 라고 배운 친구들이 사실 대부분일 거야. 그게 아니고 뒤에서 주어를 찾는다 라고 이렇게 배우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사실 나는 이 설명에 문제점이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해. 첫 번째, 이 it이 가짜 주어래. 그럼 뒤에서부터 해석을 하래. 그럼 우리가 오른쪽 먼저 해석하고 왼쪽을 해석하잖아. 왔다 갔다 하면은 그만큼 시간이 낭비되겠지. 그리고 두 번째, 더 큰 문제야. it이 있잖아. 항상 가주어로만 쓰이는 게 아니잖아. it은 실제로 앞에 나온 명사를 가리킬 수도 있잖아. 뭐 예를 들어가지고 아, 나 어제 영화 봤어. 근데 그 영화 되게 재밌었어. It was very fun. 여기 it은 뭐야? 영화를 가리키는 거지. 다시 말해서 우리가 it is만 봤을 때 얘가 가주어인지 아니면 진짜 앞에 가리키는 게 있는지 이거 구분을 못 한다는 거야. 그래서 있잖아. 가주어, 진주어 뭐 해석하지 않는다 이런 설명은 머릿속에서 지우면 좋을 것 같아. 정말 쉽게 해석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이건 진짜 꿀팁이야. it이 있잖아. 그럼 it이 앞에 나온 걸 가리킬 수도 있고 이렇게 뒤에 나온 걸 가리킬 수도 있지. 그러면 일단 그것은 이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그것은 is great. 아주 좋다 라고 해석하는 거지. 그 뒤에 있잖아. 뭐라고 해석해? 뒤에 to부정사가 나왔어. 그러면은 아, 이 질문만 하면 돼. 그게 뭔데? 라고 질문하면 돼. 그것은 아주 좋아. 그게 뭔데? it이 가리키는 게 뭐야? 뒤에 거라며. 그럼 답을 해주면 되는 거지. 하루 종일 누워서 유튜브 보는 것이. 이렇게 해석하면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정말 자연스럽게 해석할 수 있고 원어민들이 보는 방식이 딱 이런 거라는 거지. 해석을 할 때. 아, 그것은 아주 좋다. 궁금하잖아. 어, 그게 뭔데? 하루 종일 누워서 뒹굴뒹굴 하면서 유튜브 보는 것을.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된다는 거지. 일반화하면 이런 거야. It is나 it was가 to부정사랑 같이 쓸 때가 있어. 그때는 너가 어, 얘는 가주어니까 해석하지 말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것은이라고 그대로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돼. 그것은 어떻다. 근데 영어는 궁금증을 유발하잖아. 그래서 여기 앞에서 뭐라고 질문하면 해주면 돼? 어, 그게 뭔데? 질문하는 거지. 뭐뭐 하는 것이 라고 답만 잘해주면 돼. 그리고 답하는 것도 무조건 뭐뭐 하는 것이로 통일해주면 돼. 얘가 주어니까 주어는 우리가 보통 이나 가를 붙이잖아. 근데 얘는 명사 자리니까 뭐뭐 하는 것이 라고 붙여주면 돼. 진짜 쉽지? 우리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 잠깐 스포해볼게. to 자리에 대신 뭐가 올 수 있냐? that 주어 동사도 올 수 있어. that 덩어리도. 영어에서 to랑 that은 굉장히 비슷하다라고 했잖아. 그래서 다음 시간에 that이 나오는 경우를 주구장창 볼 거야. 그래서 너가 문장을 볼 때 앞으로 it is나 it was를 봤어. 그러면 뒤에 to부정사라든지 that이 나올 거를 예상하고 보면 되겠지. 그리고 나왔을 때 그게 뭔데? 이 질문만 해주면 돼. 그리고 이건 다음 시간에 배울 거긴 한데 아예 명사 덩어리가 다 올 수 있어. 뭐 if라든지 whether라든지 how라든지 이런 애들이 올 수 있는데 얘는 다음 시간에 얘기를 할게. 자, 예문으로 보여줄게. It takes a lot of courage to show your dreams to someone else. 자, 이 문장도 전혀 어려운 문장이 아니야. 근데 다만 가주어가 들어갔다는 이유만으로 학생들이 굉장히 어려워해. 근데 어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냥 그대로 해석해주면 돼. 얘가 가주어인지 아닌지 알게 뭐야. it은 그것이잖아. 그것은 takes a lot of courage. courage는 용기지. 용기를 많이 필요로 한다. 아, 그것은 많은 용기가 든다 라고 해석해주면 되겠지. 중요한 건 뭐야? to를 봤을 때 뭐라고 질문해줘? 그게 뭔데? 라고 궁금증을 가지면 되는 거야. 그것은 많은 용기가 들어.
그게 뭔데? 그게 뭐야? To show your dreams to someone else. 어떻게 해석해? 너의 꿈을 보여주는 것이 남들에게. 아, 남들에게 너의 꿈을 보여주는 것이 많은 용기가 드는 거구나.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된다는 거지. 어때? 진짜 간단하잖아. 오늘 수업에 더 이상 설명 안 할 거야. 우리 이거 계속 연습할 거거든. 그래서 너가 오늘 수업만 끝까지 들으면은 가주어든 뭐든 간에 정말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해석할 수 있을 거야. 자, 그래서 그 다음 문장도 봐볼게. 이 문장은 대표 문장이야. 아인슈타인이 한 말이야. It is strange to be known so universally and yet to be so lonely. 자, 얘도 가주어 문장이긴 한데 읽기 전에는 모르잖아. 그럼 뭐 어떻게 해석해? 그것은 이라고 해석하는 거야. 그것은 strange하대. 그것은 이상하다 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지. 중요한 건 뭐야? to부정사가 나왔을 때 아, 여기서 질문 하나만 해주면 되겠네. 어떤 질문? 그게 뭔데? 뭐가 이상하다는 건데? 뭐가 이상하대? To be known so, so universally. 자, universally 하면은 누구에게나 널리 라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정도로 해석을 해주면 돼. 그럼 be known은 알려지는 거니까 어떻게 해석해? 아, 이렇게 널리 누구에게나 전 세계적으로 알려지는 것이 이상하다라는 거지. 자, 근데 문장이 아직 안 끝났어. yet이 나오지? yet은 그러나라는 뜻이야. 그러나 to be so lonely. 여기는 어떻게 해석해? 마찬가지야. 여기도 이렇게나 외로운 것이. 것이만 잘 붙여주면 돼. 자, 이 문장이 이렇게 해석이 되겠지. 그것은 이상하다. 그게 뭔데? To be known so universally. 이렇게 널리 알려지고 and yet 그런데도 to be so lonely. 이렇게 외로운 것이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지. 실제로 아인슈타인은 워낙에 천재였기 때문에 그 당시에도 되게 슈퍼스타였잖아. 근데 이렇게 널리 알려졌는데도 외로울 때가 있다 라는 되게 인간미 넘치는 문장이었어. 중요한 건 있잖아. 너가 이 어순에 익숙해지면 돼. 애초에 이 어순 자체가 궁금증을 굉장히 유발하는 어순이야. 일단 이상하다라고 하면 집중이 되잖아. 어, 뭐가 이상해? 라고 하고 하고 싶은 말이 이렇게 뒤에 나오기 때문에 너가 필자의 의도에 맞춰서 그게 뭔데? 뭐뭐 하는 것이 라고만 잘 질문해주면 돼. 진짜 쉽지 않니? 어, 이게 진짜 가주어 끝이야. 백육십팔 번 볼게. It is more shameful to distrust our friends than to be deceived by them. 공자님이 하신 말씀인데 일단 shameful이라고 하면은 shame이 부끄러움, 수치심이거든. 그래서 부끄러운이라고 해석해주면 돼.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석해주면 되겠지. It is more shameful. 그것은 더 부끄럽다 라는 거지. 그게 더 부끄럽대. 뭐라고 질문해? 어, 벌써 지겹지? 그게 뭔데? 뭐가 부끄럽다는 건데? 궁금하잖아. To distrust our friends. 자, trust가 믿다인데 dis가 붙었어. 믿지 않는 거. 불신하다가 되겠지. 아, 우리의 친구들을 불신하는 것이 더 부끄럽다 라는 거지. 자, than은 어떻게 해석하냐? than은 우리가 여기 앞에서 이 덩어리를 끊었잖아. than은 실전에서 너가 봤을 때 끊어주면 돼. 끊고 나서 than 뒤에서 하나만 질문해주면 돼. 어, 뭐 보다? 라고 물어보는 거야. 아, 우리의 친구들을 불신하는 것이 더 부끄럽대. 뭐보다? To be deceived by them. 자, deceive는 속이다, 사기치다 라는 거야. 우리 lie가 그냥 거짓말하다면은 deceive는 진짜 본격적으로 사기치는 걸 얘기해.
Be deceived야. 사기 당한다는 거지. By them. 그들에 의해서. 아, 그들에게 속는 것보다. 그럼 이 문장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그것은 더 부끄러운 일이래. 뭐가? To distrust our friends. 우리의 친구들을 불신하는 것이. 뭐보다? 아예 속임 당하는 것보다. 그래서 친구들한테 차라리 속는 게 낫다라는 거지. 친구들을 안 믿고 그러는 것보다. 되게 의리 있는 말이었고. 자, 그 다음 문장 볼게. 얘는 기출 문장이고 에스아이가 팔십이야. 되게 높은 편이지. 실제로 이 문장을 봤을 때 해석을 못하는 학생들이 많거든. 근데 이 문장도 정말 쉽게 이제 해석할 수 있을 거야. 같이 한번 볼게. It is important to remember that computers can only carry out instructions that humans give them. 자, 그것은 important, 중요하다라고 해석해주면 되겠지. To 앞에서만 끊으면 돼. 그것은 중요하다. 그럼 뭐라고 질문해? 어, 뭐가 중요해? 궁금하잖아. 뭐가 중요하대? 그게 뭔데? To remember. 기억하는 것이. 자, 그럼 여기 that은 어떻게 해석할까? 여기 that은 뭐뭐 하는 명사일까? 아니지. that 앞에 명사가 없잖아. 그럼 여기 that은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해주면 돼. 아, 그럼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지. 기억하는 게 되게 중요하대. 근데 뭐라고 기억하는 거야? Computers. 컴퓨터가 can only carry out. Carry out은 하나의 덩어리로 수행하다 라고 알고 있으면 돼. 굉장히 자주 나오는 표현이니까 알아둬야 되고, 컴퓨터가 단지 수행할 수 있다는 거야. 뭐를? Instructions. Instruction은 지도 또는 명령이라는 거지. 아, 그러면은 컴퓨터가 단지 명령만을 수행할 수 있다라는 거지. 자, 컴퓨터를 명령만, 컴퓨터가 명령만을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게 중요하다. 이 말만 봐서는 뭔 말인지 모르겠지. 뒤에 that을 더 해석을 해볼게. 자, 여기 that은 어떻게 해석해? 여기 that은 뭐뭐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명령인지에 대한 설명이겠지. 명사 뒤에 that이 나오면 뭐뭐 하는 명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떤 명령이야? Humans give them. 아, 인간들이 그들에게 주는 명령. 자, 그럼 이 문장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돼. 그것은 중요하대. 궁금하잖아. 그게 뭔데? 기억하는 게 중요하대. 아, 이걸 기억하라는 거구나. 뭘 기억하래? 컴퓨터가 단지 명령만을 수행할 수 있다는 거지. 어떤 명령이야? 인간들이 그들에게 주는 명령. 아, 이 말은 뭐야? 컴퓨터가 알아가지고 자기가 적합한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인간이 입력한 명령만 그대로 수행할 수 있다는 거지. 컴퓨터의 한계를 얘기하고 있구나 라고 캐치를 해주는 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이 문장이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문장이 답지에서는 이런 식으로 설명이 돼 있어. 우리말 어순으로 번역하면 이렇거든? 컴퓨터가 단지 인간이 주는 명령만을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러면 답지를 봐도 뭔 말인지 이해를 못하는 거지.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어순이 아니라 항상 얘기하지만 묻고 답하는 거다라는 거야. 그냥 자연스럽게 보면 돼. 그것은 중요하다라고 하면은 궁금하잖아. 어, 뭐가 중요해? 어, 기억하는 게 중요하대. 어, 기억해야 되는구나. 뭘 기억해? 컴퓨터가 단지 명령을 수행할 수 있대. 어, 당연한 얘기 아니야? 근데 어떤 명령이야? 인간들이 주는 명령. 아, 컴퓨터는 인간이 주는 것만 그냥 할 수 있는 거구나 라고 캐치를 해주면 된다는 거지. 자, 이 문장 조금 할 얘기가 많았으니까 잠깐 끊었다가 물 마시고 올게. 잠깐 쉬었다 다시 보자고.
자, 잘 쉬고 왔지? 나도 이게 오늘 찍을 마지막 강의거든? 그래서 힘내서 찍을 테니까 힘내서 쭉 달려보자고. 자, 아까 했던 거 계속 재탕하면 돼. 백칠십일 번 볼게. It's hard to develop new things in big organizations and it's even harder to do it by yourself. 자, 마찬가지로 그것은 이라고 해석하는 거지. 그것은 어렵대. 뭐라고 질문해? 아, 그게 뭔데? To develop new things. 새로운 것들을 개발하는 게. In big organizations. 자, organization 저번에 했던 단어지. 새로운 조직 정도, 아, 새로운이 아니지. 큰 조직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아, 그러면은 그게 어렵다는 거구나. 그게 뭔데? 새로운 것들을 개발하는 게 큰 조직들에서 라고 해석을 해주면 돼. 그리고 it's even harder. 자, harder는 더 어렵다라는 거잖아. 그럼 여기 even은 무슨 뜻일까? 자, even이 이렇게 비교급이라고 하지. 비교하는 말 앞에 붙으면은 훨씬 더 라는 강조의 느낌이라고 생각해주면 돼. 그래서 우리가 저번에 way랑 far이 이런 식으로 쓰인다라고 배웠었는데 even도 추가해주면 될 것 같아. 아, 얘는 훨씬이란 뜻을 강조해주는구나. 그럼 it's even harder는 뭐야? 그것은 훨씬 어렵다라는 거지. 자, 그럼 뭐라고 질문해? 아, 그게 뭔데? 뭐가 더 훨씬 어려운데? 라고 궁금해지면 되겠지. 그게 뭔데? To do it by yourself. 자, by oneself는 혼자 힘으로, 스스로 라는 거지. 예를 들어서 by myself라고 하면은 나 혼자 힘으로 라는 뜻이야. 아, 그럼 이 문장은 뭐야? 너 스스로 그걸 하는 것이. 그걸 하는 게 뭔데? 아, 새로운 거 개발하는 거 라고 해석해주면 되겠지. 자, 그럼 이 문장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그것은 어렵대. 어, 그게 뭔데? 새로운 것들을 큰 조직에서 개발하는 게. 아, 그러면 혼자 하라는 건가? 라고 읽어보면은, 아, 근데 더 어렵다는 거야. 너 스스로 하는 것은. 자, 그럼 하고 싶은 말은 뭐야? 그냥 새로운 뭔가를 개발하는 게 어렵다. 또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구나. 또 시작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가볍게 넘어가 주면 돼. 괜찮지? 넘어갈게. 자, 백칠십이 번이야. It is difficult for any of us to maintain a constant level of attention throughout our working day. 자, 마찬가지로 그것은 어렵다. 어, 이제 지겹지. 그게 뭔데라고 물어봐주면 되는데 to부정사 앞에서 물어봐주면 되겠지. 자, 근데 중요한 건 이거야. 여기 for any of us를 어떻게 해석할지 이게 중요한 거지. 자, any of us라고 하면 뭐야? any of us는 우리들 중 누구나 누구든지가 되겠지. 그럼 여기는 우리들 중 누구나에게야? 또는 우리들 중 누구나를 위해야? 아니지. 왜? for이 to부정사 앞에 나왔잖아. 그럼 이거 뭐라 그랬어? 저번 시간에. to부정사의 주어다. 그래서 이 가를 붙여서 해석한다 라는 거지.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도 to부정사 앞에 for이 붙었다. 그러면은 우리들 중 누구나 가, 누구든지가 라고 해석해주면 되는 거지. 자, 우리들 중 누구든지가 뭐 한대? maintain. maintain은 유지하다고, constant는 변함없는, 레벨은 수준이란 뜻이야. 아, 우리들 중 누구나가 변함없는 수준을 유지하는 게 되게 어렵다라는 거지. 근데 뭐의 수준이야? of attention. 아, 주의력의 수준이라는 거지. 아, 우리가 변함없는 주의력 수준을 유지하는 게 되게 어렵다라는 거지. 문장이 아직 안 끝났어. Throughout은 뭐뭐 내내 라는 뜻이고 working day는 말 그대로 일하는 시간, 근무 시간 정도라고 보면 돼. 아, 그럼 이 문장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그것은 어렵대. 궁금하잖아. 뭐가? For any of us. 우리들 중 아무나가. 그러니까 우리들 중 진짜 뭐 엄마든 아빠든 친구든 선생님이든 간에 누구나가 maintain a constant level of attention. 변함없는 주의력의 수준을 딱 유지하는 거. 우리가 근무하는 시간 내내. 이게 어렵다라는 거지. 우리가 실제로 공부를 하든 일을 하든 여덟 시간 일한다고 했을 때 full로 집중하는 사람 없잖아. 어, 중간에 이제 밥 먹고 나면은 졸리고 집중 안 될 때도 있고 그럴 때도 있잖아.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럼 얘도 뭐야? 결국에는 아, 되게 당연한 얘기다 라고 캐치해주면 되고 이런 문장 구조가 굉장히 자주 나와. 우리가 it for to 구문이라고도 하지. 그래서 원래 가주어 구문에 to 부정사 앞에 for이 온 경우인데 얘를 주어처럼 해석한다. 이것도 포인트로 캐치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자, 그 다음 문장 봅시다. 백칠십삼 번이야. It is so easy to overestimate the importance of one defining moment and underestimate the value of making small improvements daily. 자, 해석하면 어떻게 돼? 그것은 너무 쉽다라는 거지. 뭐가 쉽대? To overestimate. 자, overestimate 우리가 아주 예전에 한 이 강인가 삼 강인가 그때 배웠던 건데 estimate이 평가하다라는 거야. 근데 over는 과도하게 평가하는 거지. 이걸 뭐라고 해? 과대평가라고 하지. 과대평가한다는 거야. The importance. importance는 중요성이고 define은 정의하다라는 뜻이잖아. 근데 defining moment라고 하면은 무언가를 정의하는 순간. 그래서 결정적인 순간이라고 알아두면 될 것 같아. 그래서 defining 자체를 결정적인이라고 알아두면 될 것 같아. 아, 그럼 뭐가 쉽다는 거야? 과대평가하는 게 중요성을, 뭐의 중요성이야? 하나의 결정적인 순간의 중요성. 아, 딱 하나의 큰 이벤트. 예를 들어서 수능. 이런 결정적인 순간의 중요성을 과대평가하는 게 되게 쉽다라는 거지. And 그리고 underestimate. 자, underestimate는 뭐야? 과소평가하다 라고 해석해주면 되겠지. over의 반대니까. 뭘 과소평가한대? The value. 가치인데 of making small improvements. 자, improve가 나아지다니까 improvement는 나아지는 것 또는 개선이 되겠지. daily는 매일이라는 거야. 아, 그럼 이건 뭐야? 과소평가한다는 거지. 뭐의 가치를? 매일매일 작은 개선 또는 발전을 하는 것의 가치를 과소평가하는 것이 쉽다라는 거지. 자, 그럼 이 문장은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그것은 아주 쉽다. 그게 뭐야? 하나의 결정적인 순간의 중요성을 과대평가하는 게. 그리고 과소평가하는 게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이렇게 발전하는 것에 라는 거지. 이 말은 진짜 나는 좋은 문장이라고 생각을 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수능이라고 하면은 아, 그 순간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작 중요한 거는 매일매일 너가 얼마나 작은 개선을 하는지 이건데 이런 거를 우리가 잘 무시한다라는 거지. 그래서 기출문제 치고는 기출문장 치고는 나는 괜찮은 문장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단어가 조금 어려우니까 단어 외워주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문장 넘어가 봅시다.
It can be frustrating for athletes to work extremely hard but not make the progress they wanted. 자, 그것은 frustrating 할 수 있대. frustrate은 좌절감을 주는, 좌절시키는 이런 뜻이야. 그래서 그것은 좌절감을 줄 수 있다라는 거지. 뭐가? 궁금하잖아. 어, 뭐가? To work extremely hard. 어, 되게 extreme는 극도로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극도로 열심히 일하는 게. 자, for athletes는 어떻게 해석해? athletes에게가 아니라 중요한 거는 이 for이 주어다라는 거지. athlete들이 라고 해석을 해주면 돼. athlete이 뭔데? 운동선수를 athlete이라고 얘기해. 아, 그러면 어떻게 해석해? 운동선수들이 to work extremely hard. 엄청 극도로 열심히 노력을 하는 거야. 자, 근데 여기까지 해석하면 이상하잖아. 운동선수들이 극도로 노력하는 게 좌절감을 줄 수 있다. 어, 노력을 많이 하면 좋은 거잖아. 뒤에를 한번 읽어볼게. But not make the progress. Progress는 진보 또는 발전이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지. 발전인데 어떤 발전이야? They wanted. 명사, 명사, 동사는 뭐뭐 하는 명사라고 해석해주면 된다는 거지. 그래서 그들이 원했던 발전을 못하는 것이. 아, 그러면 이제 이 문장이 해석이 되지. 그게 엄청 좌절감을 줄 수 있대. 뭐가? 운동선수들이 엄청 열심히 노력했어. 근데 그들이 원했던 만큼 발전을 못하는 거야. 예를 들어 메달을 따는 게 목표였는데 메달을 못 딴 거야. 그러면 엄청 좌절감을 줄 수 있다 라는 얘기가 되겠지. 얘도 읽어보니까 당연한 얘기지. 에스아이가 높지만 너가 for to 이때까지 배운 거 착실히 외우고 있었으면은 어, 따라오고 있었으면은 잘 해석할 수 있었을 거야. 그 다음 문장 볼게. 자, 이 문장이 해석이 되잖아? 그럼 이제 가주어는 마스터한 거야. 얘는 백육십구 번 문장이고 마크 트웨인이 한 말이야. 같이 한번 볼게. If it is your job. 만약 그것이 너의 일이라면, 그것이 너의 일이라면 여기서 뭐라고 질문해? 그치? 그게 뭔데? 라고 질문하는 거지. 뭐가 너의 일이야? To eat a frog. 아, 개구리를 먹는 게 너의 일이라면? 이러는 거지. 개구리를 먹는 게 일이다. 이상하지? 읽어볼게. It's best. 그게 베스트다. 또 뭐라고 질문해? 그게 뭔데? 뭐가 베스트야? To do it first in the morning. 아침에 그것을 먼저 하는 게 좋다라는 거지. 어, 아침에 먼저 먹어라 라는 거지. 만약에 너의 일이 개구리를 먹는 거야. 그러면은 뭐가 최고라는 거야? 아침에 먹, 하는 게 최고다라는 거지. 뭔 말인지 일단 읽어볼게. And if it's your job. 그리고 만약에 그것이 너의 일이라면 또 뭐라고 질문해? 그게 뭔데? To eat two frogs. 개구리 두 마리를 먹는 게 일이라면은 it's best. 그것이 베스트다. 뭐가 베스트야? To eat the biggest one first. 가장 큰 거를 먼저 먹는 게 최고다 라는 거지. 자, 이 문장은 무슨 말이야? 너가 개구리를 먹어야 된다면은 아침에 먹어야 된대. 그리고 개구리 두 마리를 먹는 게 일이라면은 큰 거부터 먹어야 된대. 여기서의 개구리는 비유적인 표현으로 보면 되겠지. 개구리 먹는 거라고 하면은 되게 하기 싫은 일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래서 너가 만약에 하기 싫은 일이 있어. 그러면은 아침에 하는 게 최고다 라는 거지. 만약에 너가 하기 싫은 일이 두 개 있어. 그러면은 더 큰 개구리, 더 하기 싫은 일을 먼저 해라 라는 거지. 이게 사실은 말은 쉬운데 내가 엠비티아이가 극피거든? 어, 근데 이걸 알면서도 항상 미루게 되는 것 같아. 항상. 어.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석을 했으면은 오늘 수업에 어, 다 모든 문장들을 해석했고, 해석 안 한 문장이 하나 있어. 백칠십오 번 문장. 근데 얘는 이유가 있거든? 얘는 다음 시간에 해석을 할 거고 다음 시간 보면은 왜 그런지 알 수 있을 거야. 자, 다음 시간은 우리가 가주어 it이랑 that을 보는데 가주어 it이랑 that만 보는 게 아니야. 우리가 스킬 몇 번이지? 어, 그 가주어 스킬 이십삼 번을 보고 나아가가지고 맨 뒤에 있는 스킬 오십 번도 같이 볼 거거든? 그래서 왜 하필 마지막 단원이랑 같이 보냐? 그거는 다음 강의를 보면 알 수 있어. 그래서 다음 강의도 빨리 따라오면 되고, 이번 시간에 이 가주어 읽는 방법도 연습을 해보고 단어들이 좀 많은 편이었거든? 단어들도 꼭 외워주면은 좋을 것 같아. 자, 그러면은 다음 강의에서 보자. 안녕.